안녕하세요. 코인 뉴스룸 진행을 맡은 이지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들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윤석빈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트러스트 커넥터 서강대 윤석빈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주제로 나눠볼 이야기는요. 많은 또 투자자분들께서 알트코인에 관한 현물 ETF를 좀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근데 최근에 반려에 관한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알트코인 시즌이 조금 더 우리가 체감상 멀어진 느낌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의 진행 사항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시나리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저희가 그런 내용들 좀 나눠볼게 하고요. 저희가 또 오늘 또 주 골자로 나눌 이야기는 해시덱스에서 이제 솔라나와 XRP 그리고 카르다노 ETF를 신청하겠다라고 추가적인 발표를 하게 됐는데 이번 발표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예, 아마 해시덱스는 아마 좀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저도 뭐 이렇게 좀 이번 기회에 찾아보긴 했는데 일단 먼저 해시덱스가 어떤 데인지 알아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해시덱스는 2018년도 설립된 글로벌 암호화폐 자산운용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한 13억 달러 이상의 고객 자산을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최근 이제 미국 SEC의 이제 기존의 나스닥 암호화폐 인덱스 US ETF라고 하는 게 있는데 7개 아까 말씀하신 알트코인을 추가하는 수정안을 제출하게 됐습니다. 그런 부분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서 해시덱스가 NCIQ ETF의 XRP, 솔라나, 카르다노, 체인링크, 아발란체, 우리 맨날 얘기했던 우리 코인뉴스에 했던 아발란체, 라이트코인, 유니스왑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어프로치였고요.
네. <laughs>
현재 NCIQ ETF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번 수정안은 ETF의 이제 구성안을 더욱 다양화하고 암호화폐 알트코인 그것들을 확장해서 시장의 변화를 반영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해시덱스가 이제 잘 익숙하지 않은 이제 브라질 쪽 출신의 암호화폐 자산 운용사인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앞에 말씀하셨던 지수에다가 알트코인을 포함시켜서 새롭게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것들이 지금 얘기를 했던 것들이 알트코인 시장으로서 이제 기관 투자자로서의 이제 그런 문턱을 낮추려고 하는 기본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핵심적인 내용들은 아마 이렇게 아마 기존에 있었던 것들에서 XRP, 솔라나, 카르다노, 체인링크, 아발란체, 라이트코인, 유니스왑을 추가하자는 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 보통 ETF는 이제 보통 메이저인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했었는데 거기다 우리가 맨날 얘기했죠. 리플이 될까 안 될까 하는데 아예 여기서 다른 우리가 코인 뉴스룸 다뤘던 여러 가지 알트코인을 포함시켜서 다양한 지수로 포함시키는 ETF를 해보겠다고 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또 이번 해시덱스 발표 때문에 알트코인 또 시장에서의 상승을 기다리기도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포함시키겠다라는 거지 이제 그게 승인이 난 상황은 아니잖아요.
당연히 예.
그래서 좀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기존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와 또 이번 솔라나 XRP 카르다노 ETF와의 좀 차이점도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차이점들이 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ETF만 나갔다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걸 여러 가지 포함했다라고 하는 가장 큰 차이점인 것이고요. 그래서 원래 메이저 코인만 했었다가 이런 여러 가지 새로운 알트코인을 포함시켜서 약간 다양성을 높였다라고 하는 것들은 좀 차이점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더 차별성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근데 사실은 약간 위험성도 올라가는 것이고, 그러니까 ETF는 다양한 상품을 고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또 약간 좀 위험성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런 관점에서 가장 알트코인이 포함됐다라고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서 이런 높은 성장 잠재력도 있고 그리고 기술적 차별성을 강조했는데 아마 더 많은 변동성의 규제 리스크가 상대로 커서 말씀하셨지만 이거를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데 아마 알트코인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말고 이런 알트코인이 포함됐다고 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에서는 아마 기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 접근성이 향상됐다. 그래서 ETF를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원래 알트코인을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어려하게 없죠. 아발란체나 <laughs> 심지어 리플조차도 지금 기관 투자를 하기 어려운데 ETF가 된다고 하면 좀 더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관점이 좀 좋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또한 다양한 알트코인을 포함한 ETF가 실시됐다고 하는 거는 암호화폐 시장의 성숙도라고 할까요? 암호화폐, 가상자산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있는 게 아니야. 여러 가지 있었다고 하는 성숙도를 표현하는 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규제 환경의 변화로 본다면 SEC가 이 수정안을 만약에 승인한다면입니다. 아직 승인된 게 아니에요. 승인한다면 알트코인에 대한 규제 당국의 태도 변화라고 할까요? 그 인덱스의 인덱스죠. <laughs> 이런 인덱스가 들어간 것들에 대해서 한다고 하면 SEC가 정말 변했네. 정말 알트코인도 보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하나의 한 일종의 리트머스 테스트처럼 <laughs> 테스팅할 수 있는, 만약 승인이 된다면 아 정말 SEC가 변하는구나 그렇게 볼 수 있는 아마 태도 변화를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뭐라 할까요? 한 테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ETF가 승인이 된다라는 건 우리가 또 비트코인 현물 ETF 사례에서 확인을 해봤듯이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서 시장에 큰 호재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작년 1월이었죠. 비트코인 ETF가 상장이 되고 또 승인이 된 이후에 현물 거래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가격이 다시금 7만 달러 선을 회복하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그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고 또 트럼프가 이러한 대선 활동을 하게 되면서 이제 더 큰 상승이 일어나긴 했었지만 이번 상승장의 촉발을 일으켰던 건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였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블랙록이 굉장히 많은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다는 것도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관한 ETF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ETF가 승인이 되게 된다면 그에 따른 기관들의 자금 역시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에 해시덱스에서도 솔라나와 XRP 그리고 카르다노 ETF를 출시하겠다라고 했던 부분들이 기관의 자금 유입을 좀 기대하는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시장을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해시덱스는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왜 이 알트코인, 세 가지 알트코인을 선택을 했을까요, 교수님?
저희가 이제 몇 번 우리 이 코인을 통했지만 기본적인 다 대표적인 알트코인이죠. <laughs> 솔라나는 뭐 제2의 이더리움을 표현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당연히 솔라나가 가장, 아시겠지만 리플 다음으로는 가장 나오는 게 솔라나 부분이라서 아마 솔라나, 리플, 카르다노는 이제 3종 세트는 <laughs> 아마 당연히 얘기할 것 같아서 이제 솔라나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이미 뭐 저희 얘기 드렸지만 초고속 transaction 처리, 뭐 초당 65,000건이 되고 저렴한 수수료가 되고 현재 DApp 특히 확장이 많이 되고 있죠. 이제 NFT 및 또 DeFi 분야에서도 확장이 되고 있어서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제2의 이더리움, 이더리움 킬러라고 하는 그런 지향점을 갖고 있어서 솔라나 당연히 들어갔다고 보여지고요. 그 알트코인 중에서. 그래서 아마 그리고 특히 이제 뭐 좀 밈코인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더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솔라나가 하나의 당연히 들어가 있다 보여지고요. 리플은 워낙 유명해서 <laughs> 리플 네트워크라든지 글로벌 금융시장과의 파트너십, 그래서 cross-border 결제에서는 강자이기 때문에 아마 리플도 그렇게 하나 대상이 됐다 보여지고요. 카르다노, 에이다는 이거는 아마 이 투자자들 굉장히 마음이 아프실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갖고 계신 분들 많이, 저는 이제 홀더는 아닌데 이거는 정말 다 제가 봐도 유명한 프로젝트이긴 하거든요. 기술적으로도 유명한데 학계 엔지니어링 팀이 협력한 연구 기반, 그러니까 약간 좀 기술력은 좋은데 연구 기반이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나서 이제 이렇게 카르다노 들어가서 카르다노 에이다는 사실은 계속 기술적으로는 저도 많이 레퍼런스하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근데 가격이 안 오릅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아쉬워하셨는데 요게 들어가서 아마 관심 있게 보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말씀드렸던 가장 대표적인 알트코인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에서 대표적인 알트코인들을 위주로 또 다시금 ETF 신청에 관해서 해시덱스에서는 이제 선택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 이번 해시덱스의 발표를 통해서 우리 시장이 또 어떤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을지인 것 같아요. 우리 시장에 미칠 영향력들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실까요?
가장 큰 건 아까 잠깐 말씀드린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늘으면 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알트코인이 들어오네. 그래서 기관 투자자가 잘 말씀하셨는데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비트코인 ETF를 저희가 봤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알트코인 ETF가 된다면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가장 접근성 향상된다 해서 ETF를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서 잠깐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 다양한 알트코인이 들어와서 ETF가 된다고 하면 알트코인이나 이쪽에 성숙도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런 알트코인도 너무 위험한 것도 있죠. 당연히 위험한데 알트코인이 성숙되는구나. 성숙됐기 때문에 ETF가 되네 라고 하는 성숙도가 될 수 있어서 그래서 규제 환경도 변화돼서 말씀드렸지만 SEC가 이거 많이 승인한다 라고 하면 정말 SEC가 변했네 라고 하는 하나의 아까 제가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먼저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정말 SEC가 변했구나 라고 하는 아마 그거 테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서 시장에 대한 미친 영향으로 봐서 크게 보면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번 해시덱스의 신청 그리고 그게 승인이 돼서 실제로 거래가 되게 된다면 시장에 어느 정도 폭발적인 상승은 좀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 회로들이 좀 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다만 지금 시장에서 크게 반영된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그 일전에도 비슷한 또 뉴스들은 너무 많았습니다. 올해만 해도 이제 상장을 기다리고 있는 알트코인 개수가 엄청 많더라고요. 운용사별로 집계를 해봤을 때도 10개가 넘는 운용사가 이 심사에 관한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쪽에 관한 승인이 났고 이 비트코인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빠르게 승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언제쯤 승인이 되고 그 승인의 가능성 올해 안에 어느 정도 있다고 보세요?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근데 워낙 지금 그 사실 내부 프로세스가 그런 것들을 잘 오픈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아마 이런 것들이 어쨌든 말씀드렸지만 이제 워낙 디지털 자산 알트코인의 영향이 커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마 내부 고민을 하고 있어서 근데 이거를 시점은 제가 말씀 못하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 ETF는 워낙 이전에 논의가 많이 돼 있었어요. 사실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워낙 오랫동안 논의가 됐었던 상태라서 이게 또 결정할 때 일면 결정되면 바로 코인베이스에서 바로 MM도 되고 실제 custody 되고 다 자연스럽게 됐는데 알트코인은 이미 좀 장점인 거는 이미 ETF를 돌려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적인 건 준비돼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SEC가 결정하는 거죠. SEC가 이것까지 뭐 알트코인에 대한 ETF를 결정할지 그 남았는데 그 논의는 좀 더 내부적으로 좀 약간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아마 아무리 폴 앳킨스나 이제 여러 가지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아마 내부적 논의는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재판관들이 막 각자 뭐 드러나지 않지만 막 디베이트 많이 하는 것처럼 이것도 아마 그것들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아마 이게 이제 아마 물어보는 질문은 시점이잖아요. 그 시점은 아마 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게 처음 신청된 거니까 그것들에 대해서는 근데 아마 코인 뉴스룸은 하도 좀 악재가 많으니까 좀 긍정적이기 위해서 이거 뽑아내신 것 같긴 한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네. 긴 호흡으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얼마 전에 들려온 소식에 따르면 SEC가 이 알트코인 쪽에 관한 ETF 승인을 대거 반려하기도 했었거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 들어와서 SEC가 조금 빠르게 알트코인 ETF를 승인해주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들이 좀 제기가 됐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SEC 쪽에서는 우리에게 좀 물음표를 남겼습니다. 근데 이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폴 앳킨스가 집권을 시작하게 된다고 해서 이 ETF 상장이 우후죽순 빠르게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은 우리가 너무 긍정적으로만은 바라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시장 상황을 보고 나서 전략을 잡아도 늦지 않고요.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도 상장이 된 이후에 또 비트코인 가격으로 이어지기도 했었거든요. 사실 저는 그 당시에는 이제 그 기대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ETF가 상장되면은 그 기대감 때문에 sell-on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하면서 지켜봤었는데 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 이후에 더 큰 상승을 나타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알트코인 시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도 SEC가 언제 실제로 승인을 내는지를 좀 살펴보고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염두를 해두시고요. 그러면 이제 시간은 걸리겠지만 앞으로 많은 알트코인 ETF가 이 나스닥 시장, 뉴욕 시장에 상장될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실까요?
그러니까 다양성은 사실 워낙 미국이라는 나라는 혁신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는 확실히 그런 건 좀 부러운 부분인데 막 새로운 혁신을 다 수용하는 문화가 있죠. 그래서 아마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후로 그런 알트코인이 갖고 있는 코어 가치가 이게 우리 갖고 있는 시장이나 실제 생활에서 가치가 전달될 수 있어만 되면 아마 그것들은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아직은 시장에서 검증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ETF도 그렇고, 그러니까 SEC도 그렇고 시장 검증을 같이 보는데, 근데 좀 부러운 점은 그래도 혁신적인 걸 잘 채용하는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ETF가 됐다고 하는 그런 게 이미 채용된 거죠. 이더리움. 그다음에 그다음 단계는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이 정도 괜찮은 게 올라갈 수 있어라는 포텐셜은 있다. 근데 아마 앵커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것들이 이제 기존에 있었던 프로세스하고 절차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있어서 폴 앤킨스가 와서 바로 헤드의 영향이 당연히 있죠. 있는데 기존 레거시가 당연히 있잖아요. 그것들은 협의해 나가서 어쨌든 진행해 나가는데 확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ETF로 알트코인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굉장히 기관 투자들이 더 들어오겠죠. 아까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비트코인 ETF도 셀아웃이 있었죠. 있었지만 워낙 유동성이 많아 풍부하게 되다 보니까 잘 안 보였던 거예요. 희석되어 올라간 것처럼. 근데 그만큼에 대한 시장에서의 대한 유동성을 수용할 수 있을 정도의 가치가 전달이 되죠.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은 됐던 거였고, 이더리움도 그다음에 뭐 약간 약하긴 하지만 <laughs> 돌아가고 있고, 이제 알트코인도 그중에서 가치 있는 알트코인들 ETF가 된다고 하면 충분히 미국이 워낙 갖고 있는 뭐 혁신을 수용하고 시장에서에 대한 유동성을 수용할 수 있는 것들은 워낙 장치가 돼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하면 굉장히 그것들은 더 확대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일단은 이제 시장 생태계 자체가 확장될 가능성들은 좀 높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 투자자분들은 이런 부분들도 좀 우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 현물 ETF는 굉장히 흥행성이 좋았는데 이더리움은 또 그렇지 못했잖아요. 물론 이제 staking 조항에 빠져 있는 부분들 때문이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이유를 달고 있긴 하지만, 그런데 이제 이런 사례를 미뤄봤을 때 알트코인들도 상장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수요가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본질적인 가치인 거죠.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약간 좀 이슈가 있었던 것처럼 비트코인은 이미 이거는 워낙 10년 넘게 역사적으로 이거는 15년 넘게 이미 검증됐어, 수용할게라고 했었던 거였고요. 근데 이더리움 좀 더 검증이 필요했던 거였고, 알트코인은 더 많은 검증이 필요한 거죠. 투자자들은 그냥 투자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투자 대비 리턴을 바라보신 분들이라서 되게 냉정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투자자와 사업가 중간에서 역할을 많이 하다 보면 그 관점 차이를 많이 느끼는데 아마 그런 시장적 검증을 당연히 보실 거고요. 그래서 될 수 있는 장치는 마련할 수가 있는데 아마 검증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하다 보면 아마 투자자들 관점에서 리턴이 되는 건 너무 느리다, 아니면 이게 왜 이렇게 안 올라갈까 생각하는 거는 아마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에 대한 투자 관점도 있지만 시장 가치가 또 있잖아요. 시장에서 얼마나 이게 실질적으로 유저나 산업계에 영향을 줄 것이냐, 아니면 이게 산업계가 가치죠. 그러니까 그런 일반 유저들이 느끼는 가치가 전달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지속 가능성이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단기는 오를 수 있죠. 하지만 이게 지속 가능해? 라고 했을 때는 약간 이슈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때 알트코인들이 우리가 이렇게 지속 가능성이 할 수 있어요 라고 이제 그걸 증명이 되는 거예요. 증명이 되면 계속 투자자도 그렇고 더 사업적 확장이 될 것이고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 좀 투자 논리로만 해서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그런 것들은 반영되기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사실 우리가 타임라인을 다시 좀 앞으로 돌려보면요. 교수님께서도 언급을 해주셨지만 우리 또 시장 참여자들은 또 내가 시장에 언제 참여를 했느냐에 따라서 체감하는 게 다르실 텐데 비트코인 현물 ETF도 갑자기 승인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간요, 대략 한 3년 동안 수많은 운용사들이 SEC에 계속되는 신청과 반려라는 그런 일들을 겪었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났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 보면 이제 알트코인의 ETF 승인을 기다리는 게 지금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게 이제 시간적으로 당연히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대략 3년이 걸렸거든요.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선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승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물 ETF가 승인되는 그 절차들을 우리가 차분한 마음으로 기다릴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승인이 되고 상장이 된다고 해도 각각의 기술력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본질적인 가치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번에 해시덱스가 신청했었던 솔라나와 XRP 그리고 카르다노의 기술적인 관점과 펀더멘탈적인 강점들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솔라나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워낙 지금 속도가 빨라서 transaction에 대한 TPS라고 해서 워낙 높아서 솔라나가 약간 이제 불안하긴 하죠. <laughs> 이게 잘 죽어서 그렇긴 한데 굉장히 그런 구조적으로 보면 성능이 좋아서 그런 성능적도 그렇고 또 생태계가 많이 늘어났죠. 생태계에서 솔라나는 굉장히 그런 부분이 있고요. 뭐 XRP는 리플 뭐 금융기관 파트너십도 많고 그리고 또 지금 또 제2의 DeFi랑 NFT 확장을 하려고 했고, 카르다노는 워낙 아까 말씀드린 기술적으로 워낙 좀 앞서 있어서 그런 레퍼런스에 있어서 아마 근데 되게 해시덱스 이런 전략도 잘 모은 것 같아요. 알트코인의 가장 뭐 알트코인 메이저가 아직 많지는 않다 보니까 근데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잘 모아놓은 상태라서 이것들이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뭐 잘 조합은 시켰는데 약간 이제 각각의 알트코인에 대한 가치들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투자자 관점에서 보시면 빨리 목을 끌고 와서 빨리 <laughs> SEC 막 흔들어서 빨리 빨리 승인해줘 하고 싶지만 이게 봤을 때 투자자들은 어떤 걸 보냐면 그것도 있지만 실제 이제 market value라고 하거든요. Market value 투자 쪽만 이게 실제 이게 솔라나를 좀 많이 쓰네 유저들이 그런 걸 보는 거죠. Active user들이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실제 일반 사용자 적용될까 이제 그런 것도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다. 어쨌든 픽한 거는 되게 또 잘 대표적인 거 잘 고른 것 같다라고 보여지셔서 이런 것들은 아마 각각의 이제 규제 관점이 아니라 이제 시장 관점, 투자 관점 종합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뭐 XRP, 솔라나, 에이다 이런 코인들은 이제 워낙 시장에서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코인들인데 뒤를 이어서 뭐 체인링크나 아발란체 그리고 폴카닷 이런 알트코인들도 상장 가능성이 있을까요?
ETF.
네.
그러니까 근데 각각의 저희가 이제 코인 뉴스룸이 잘 픽 원래 다 선택했던 아발란체는 뭐 subnet 기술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enterprise 쪽을 했었던 것 같고 체인링크는 오라클 기술을 통해서 그래서 대표적인 선수들이 있어서 각각 폴카닷은 또 cross-chain 쪽 권한에서 각각 대표 선수들을 다 모아놨죠. 모아놔서 근데 말씀드렸지만 이게 ETF라고 하는 거는 되게 기관 투자들이 보는 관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펀드 한 것처럼 트레이딩 하는 것인데 이제 처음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아, 될 수는 있다. 근데 시점이 문제다. 시점이 약간 시점에 대한 비트코인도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아마 좀 더 빨라질 것 같긴 해요. 근데 결국은 시점의 문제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시점의 문제, 또 한쪽은 본질적인 가치라고 말씀드렸던 만약에 여기서 비트코인이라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ETF가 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쪽은 이제 시간적인 문제가 또 한쪽은 이 각각 프로젝트의 이제 unique value라든지 그 차별성, 그 시장 가치가 얼만큼 SEC나 아니면 다른 enterprise나 이런 기관 투자들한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아, 기관 투자들이 나 정말 이 알트코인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기관 투자들이 이 알트코인 너무 좋네요. 이건 내가 너무 하고 싶어요 얘기를 한다면 기관 투자를 끊임없이 계속 SEC한테 노크를 할 거죠. 그런 관점에서 한쪽은 시간적인 관점, 한쪽은 본질적인 관점에서 아마 두 가지 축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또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번 해시덱스의 결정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알트코인 ETF 관한 기대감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긴 관점에서 우리가 앞으로의 진행 상황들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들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교수님과 다양한 내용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뉴스룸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 함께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